아기가 있다고요? 아기를 셋이나 낳은 몸이라고요? 안녕하세요. 딸셋 엄마 크로스핏 코치 미나입니다. 아이 셋이라고 제목을 붙였지만 아이가 하나든 둘이든 전업맘이든 워킹맘이든 육아하고 살림하시는 모든 엄마들 정말 박수 쳐드리고 싶고 응원하고 싶어요. 아이 셋을 낳고도 날씬함을 유지하는 방법. 첫 번째로 제가 가장 먼저 했던 것은 제가 되고 싶었던, 제가 되고자 했던 엄마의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아이 기르시고 살림하시고 정말 많이 힘드시죠. 요즘은 아기를 낳고도 일하시는 엄마분들이 많이 계시고, 일하는 엄마가 아니더라도 아이가 어릴 때는 손이 굉장히 많이 가죠. 아이를 길러내고 살림하는 일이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거주지를 정할 때 친정이나 시댁 가까운 쪽으로 집을 정하시고 부모님의 도움을 조금 받으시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의 경우는 친정이나 시댁 모두 거리가 좀 있어서 육아하고 살림하는데 전혀 도움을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이 셋을 기르는데 남편하고 저하고 단 둘이서 오롯이 아이 셋을 길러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제가 원하는, 제가 되고 싶은 그런 엄마의 모습 첫 번째는 건강한 엄마였습니다. 아이들을 육아하고 또 살림하는데 지치지 않는 체력을 가지고 싶었어요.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아이들에게 소리 지르지 않고 짜증내지 않는 엄마, 기다려주는 엄마, 또 사랑해주는 엄마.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는다고 하지요. 사랑해주고 그 다른 모습 그대로 인정해주는 엄마, 그런 엄마가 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 원하시는, 각자가 되고 싶은 그런 엄마의 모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앞에서 말씀드린 제가 되고 싶어 했던 엄마의 모습, 그 여러 가지 측면 중에서도 빠질 수 없는 것이 단연코 체력이었습니다. 아이 셋을 길러내기 위해서 정말 체력이 간절했습니다. 비단 엄마들뿐만이 아니라 일을 하시는 아빠들, 직장 다니시는 직장인, 공부하시는 학생, 그 누구라도 생존에 필요한 가장 기본이 되는 그 체력, 생존 체력, 그게 너무너무 저한테 절실했어요. 엄마들 사이에서는 우스갯소리로 이런 표현도 있는데요. 전투육아라는 표현이 있을 만큼 그만큼 살림하고 아이를 길러내는 데 있어서 체력은 빠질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제가 선택하고 실천했던 방법은 주 3회에서 4회 꾸준히 운동했습니다. 저는 현재 크로스핏이라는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미국 본사에서 권장하기로는 주 5회에서 6회 운동하기를 권장하는데요. 제가 코치가 되기 이전 회원이었을 당시, 또 그 당시에는 아이가 아직 어리기도 했고요. 처음에는 아무래도 체력적으로 부족하다 보니까 주 5회, 6회 운동은 조금 무리가 있었고, 하지만 주 3회 운동은 필사적으로 사수했습니다. 결석하지 않고 오랜 기간 꾸준히 운동을 지속했죠. 저를 예전부터 팔로우해주고 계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저는 사실 셋째 임신 막달까지 임신 중에도 크로스핏이라는 운동을 지속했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오랜 기간 꾸준히 이 운동을 지속할 수 있었던 데는 아마도 크로스핏이라는 운동의 특성, 이 부분을 좀 언급해야 될 것 같아요. 일반적인 헬스 같은 웨이트 트레이닝은 개인적으로 혼자서 하는 운동인데 반해서 크로스핏은 그룹 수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하고 또 매일매일 다른 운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새로운 동작들을 배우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비단 크로스핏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도 각자 좋아하시는 운동이 있다면 한번 선택해 보시고 오랜 기간 꾸준히 운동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는 많이들 알고 계시고 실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제가 아이셋을 낳고도 날씬한 몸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식단이었습니다. 저는 17년도 2월부터 식이요법을 시작했습니다. 원래 저는 식단을 체계적으로 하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첫해 임신 때는 제가 앞자리 숫자 7을 보기도 했었는데요. 제 마음속에 체중의 기준 숫자는 55예요. 제가 키가 64가 조금 넘는데요. 55를 기준으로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54, 55, 56. 겨울에 조금 많이 찌면 57, 이 언저리였던 것 같아요. 뭐야, 원래 날씬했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지만 같은 체중이어도 바디라인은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 앞쪽 영상에 소개한 내용이 있는데 같은 체중, 다른 몸매의 비밀, 링크 걸어드릴게요. 한번 보고 오시죠. 제가 운동은 오래전부터 쭉 지속해 왔었지만 원래는 식단이라는 것을 그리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1년 내내 날씬했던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죠. 근데 다들 비슷하실 것 같아요. 여름에 휴가가 있거나 어디 여행을 간다거나 할 때는 잠깐 식사 조절하시고 또 겨울에는 찌우시고 여름에는 빠지고 겨울에는 찌고 이런 패턴을 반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저 역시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름에 태닝하는 것을 취미로 가지고 있는데요. 여름에는 태닝해야 되고 비키니 입어야 되니까 식사 조절 조금 하고 빵, 면 좀 줄이고, 그런데 가을이 되고 다시 선선해지기 시작하면 자켓 입고 코트 입고 이 패딩 아래로 체지방을 둥실둥실 축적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또 워낙에 손발이 차고 추위를 많이 타는 체질이어서 겨울에는 그래, 난 이건 생존을 위해서 이 정도 체지방을 축적해줘야 돼, 살아남아야지, 이렇게 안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마다 각자 타고난 체형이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상체에 좀 살이 많이 붙으시고 어떤 분들은 아래쪽에 살이 많이 붙으시고 각자 타고난 체형이라는 게 있잖아요. 저의 경우는 하체 비만 체형이었습니다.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나는 원래 허벅지가 굵은가 봐.
아이 낳고 이 정도 뱃살이야 다 있지 뭐, 그냥 이런 생각이었고, 운동은 그냥 재미를 붙이고 오래전부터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운동을 하는 동안에는 군살이 좀 줄어들 수는 있겠죠. 하지만 복근이 보인다거나 근육이 여기가 갈라진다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제가 식단을 시작하게 된 결정적 계기가 있었습니다. 17년도 2월, 제가 이 시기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 이유는 이때가 구정이었어요. 겨울이었고 설 명절이었죠. 겨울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패딩 밑으로 체지방을 이렇게 둥실둥실 축적하면서 그렇게 그냥 운동은 계속하고 식단은 따로 안 했던 저였는데, 그해 설날 명절에 제가 어마어마한 양의 탄수화물과 지방을 흡입하게 됩니다. 전, 잡채, 갈비 할 것 없이 엄청난 양의 명절 음식을 흡입하게 되는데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제 마음속의 기준 숫자 55, 많이 쪄봐야 56, 57인데 그때 좀 놀랐던 것 같아요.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야? 이건 아니지? 제 마음속에 경각심의 불이 딱 켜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명절이 지나고 나서 저는 고지방 저탄수화물 식단을 시작으로 식이요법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식단 방법 중에서 고지저탄을 선택했던 이유는 그 시기에 그 식단 방법이 대유행이었기 때문이에요. 방송이며 영상이며 책자며 계속 쏟아져 나왔었고요. 반박 영상, 카페의 글들 어마어마한 센세이션을 일으켰었죠. 제가 끌렸던 건 치즈, 생크림, 버터, 고기 기름 이런 것들 무한정으로 먹을 수 있다고 해서 그래서 솔깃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때부터 4개월 정도, 짧지 않은 기간이죠. 그 식단을 계속 지속했고요. 그 기간 동안 식이요법 하는 방법을 익히고 식단을 훈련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그 4개월 이후에는 한 달 또는 두 달 정도 추이를 지켜보면서 저에게 맞는 식단을 찾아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적용하기 시작했죠. 고지저탄 식이요법을 건강한 방법으로 그만두는 방법. 혹시 이것을 계속해서 지속하실 수가 없다면 어떻게 하면 다른 식단 방법으로 건강하게 전환할 수 있을지 그에 관한 영상을 제가 앞쪽에 올려드렸는데요. 영상 링크 한번 보시고 끝으로 오늘 영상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아이셋을 낳고도 날씬함을 유지하는 방법. 그 첫 번째는 저는 제가 되고 싶은, 제가 원하는 엄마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 내용을 적고 보니 저에게 체력이 너무나 절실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제가 선택하고 실천했던 방법은 주 3회에서 4회 땀이 날 정도로 꾸준히 운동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크로스핏 강추드립니다. 정말 정말 신나요. 혼자 하는 운동이 아니라 여럿이서 함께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고 즐겁고 재미있게 오랜 기간 지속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어떤 계기가 있어서 식단을 시작하게 되었고 이제는 건강한 식사를 챙기는 것이 저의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제가 제 채널에 영상을 통해서 올리고 있는 것들은 모두 제가 실제로 경험한 것들을 토대로 하나하나 카메라에 담아보고 있어요. 물론 제 방법이 맞을 수도 틀릴 수도 있지만 혹시 제 영상들을 보시다가 아, 이건 좋은 것 같아, 이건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하는 것들이 있다면 아주 작은 것, 사소한 것 하나라도 좋으니 기억하셨다가 한번 시작해 보시면 어떠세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도 부탁드릴게요. 늘 덕분에 삽니다. 고맙습니다.